요한복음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스스로 나는 뭐뭐다, 본인의 존재, 본인의 정체성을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다 비유로 하신 거예요. 헬라어로 말하면 ἐγώ εἰμι라고 하는 단어, 영어로 I am, 나는 뭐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또 나는 양의 문이요 나는 선한 목자요 이렇게 말씀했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나는 포도나무요 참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이게 다 비유로 하시는 건데도 그 비유 내용을 생각해 보면은 그게 예수님의 정체성이다 이런 것을 알게 됩니다. 성경을 여러분 보시면은 성경이 전체 구약부터 신약까지 흐르는 맥 가운데 하나님과 사람을 어떻게 비유했나 하면 목자와 양으로 비유했습니다. 하나님은 목자, 우린 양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양이라고 하는 동물은 목자가 지켜주지 않으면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게 양입니다. 단 하루도 못 사는 겁니다. 눈이 어두워가지고 목자가 없으면 길을 아예 잃어버립니다. 방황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밤을 지내지 못하는 겁니다. 그 밤에 사나운 이리와 늑대와 채가 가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양이라고 하는 동물은 목자가 없으면 몇 개월을 사는 게 아니라 단 하루도 생존이 불가능한 게 목자와 양과의 관계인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목자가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당신이 목자이고 우리는 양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 없다고 하는 겁니다. 오늘 성경에 보시면은 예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예수님 뭐라고 했냐? 당신은 포도나무요 우리는 가지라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 기독교의 핵심입니다. 나를 떠나서는 아무런 삶의 열매 없다. 영적인 열매가 없다. 주님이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오늘 제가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는 포도나무는 아니고 죄나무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죄나무. 로마서 3장 10절을 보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그 12절을 보면 선을 행하는 자도 하나도 없도다 그랬습니다. 의롭게 살아가는 사람, 선을 행하는 사람 한 사람도 없다고 했습니다. 한 사람도 없다는 거예요.
로마서 5장 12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모든 사람에게 사망이 미치느니라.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고 다 사망에 이르게 됐다라는 겁니다. 예, 열매를 가지고 그 사람을 안다고 예수님도 말씀을 했습니다. 아담 이후에 여러분 모든 사람이, 수많은 사람이 태어났다 같지만 죄인으로 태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죄 짓고 살다가 죄의 열매만 잔뜩 맺고 죄인으로 죽어가는 겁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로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우리가 아름다운 열매, 의의 열매, 뭐 선한 열매 맺을 수가 없습니다. 아예 죄의 나무이기 때문에. 바울은 그것을 가지고 뭐라고 했냐? 죄의 종이었다고 그랬습니다. 죄의 나무는 사탄과 마귀의 지배를 받고 사탄과 마귀가 주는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는 죄의 종, 죄의 열매를 맺고 살아가는 인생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농촌에서 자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감자를 심는 것, 고구마를 심는 것, 예, 그 여러분 그 감자를 심을 때 봄 되면 감자를 통째로 심는 것도 아니고 고구마 심는다고 해서 고구마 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보세요. 감자라고 하는 것은 감자에 눈이 있어요. 요 눈을 잘라가지고 눈 있는데 고개 토막을 내가지고 감자 한 개 눈이 세 개 나오면 세 토막을 내고 두 개 있으면 두 토막을 내가 그거를 갖다 심는 거예요. 그거를 심고 고구마는 아예 고구마를 안 심고 고구마 줄기를 갖다 심어요. 고구마 줄기를 심어요. 정말 모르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동영상을 보기를 바랍니다. 고구마 왜 심는지. 고구마 심는 게 아닙니다. 고구마 줄기를 이렇게 심어요. 뿌리와 연결된 줄기를 잘라가지고 이렇게 심어요. 이거 심으면 시간이 가면 온 천지가 그냥 푸른 그냥 고구마 넝쿨이 그냥 얽혀가지고 그냥 온 밭에, 그리고 여기서 이런 알맹이가 고구마가 생긴다니까요. 여러분 보세요. 사람이 농사를 지으면은 고구마를 심고 감자를 심으면은 요만한 감자 눈을 심어가지고 흙을 완전히 덮어서 감자가 보이지도 않아요. 근데 한 두 달, 석 달 가면은 감자가 속에서 익어 있구나, 자라구나, 굵어지구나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 심었던 그 장소가 쩍쩍 금이 가고 벌어지기 시작해요. 많이 벌어지면 그만큼 알이 굵은 게 많이 들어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캐기가 쉬운 거죠. 캐기가 쉬운 거죠. 예? 그래가지고 그걸 이제 시간이 가면 감자 꽃이 피고 막 온천지 감자 하얀 꽃이 피고 막 파랗게 되고 막 넝쿨 막 온천지 덮어 있습니다. 예? 땅이 쩍쩍 벌어지고 온 천지가 고구마 줄기가, 고구마 줄기까지 사람이 먹잖아요. 제가 그것을 생각하면서 죄하고 똑같은 겁니다. 죄의 성질이 이와 너무도 비슷한 겁니다. 여러분, 죄라고 하는 게 처음에 질 때 살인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죄 지는 사람 없습니다. 다 눈에 보이지 않는 감자 눈같이 작게 시작하는 겁니다. 아주 고구마 줄기 같은 죄도 아니야. 이런 것 가지고 거짓말하고 시작한다니까. 이래가지고 이놈이 우리 안에 있는 교만을 만나고 이기심을 만나고 탐욕을 만나고 정욕을 만나가지고 알맹이가 굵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쩍쩍쩍 갈라지면서 알이 굵어 주렁주렁 죄의 열매를 맺어가지고 도적질, 간음, 살인, 온갖 폭력, 중독, 마약, 이게 전부가 죄의 열매에서 나오는 열매인 겁니다. 처음부터 그런 열매가 나오는 게 아니에요. 처음에는 요만한 눈이라니까, 손톱만한 것부터 시작한다니까, 별스럽지 않은 것 가지고 시작한다고요. 그게 우리 안에 있는 시기와 질투와 그런 안에 정욕을 만나고 교만을 만나면 어느 날 자기도 감당하지 못하고 자기를 칭칭 감아가 칡렁길처럼 자기를 감아가지고 어마어마하게 큰 열매를 맺어버리고 마는 거죠. 나중에 자기도 감당 못하는 거예요. 이렇게 무서운 것이 여러분 죄라고 하는 것이에요. 모든 사람이 그렇게 죄로 죄 열매를 맺고 죽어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에서 엉겅퀴 열매를, 가시 열매를, 무슨 좋은 열매를 맺을 수가 있겠습니까? 죄의 열매에서 선한 열매가 나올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생, 그렇게 되는 겁니다. 죄의 나무에 살다가 죄의 열매를 맺고 가는 것이 인생인 겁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나는 참 포도나무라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5절과 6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종려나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나무들입니다. 팔레스타인의 대표적인 나무들입니다. 특별히 이스라엘은 포도나무로 상징이 될 만큼 예루살렘 성전의 황금 게이트, 황금문에 포도송이가 문양이 그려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에 운행하는 택시들 성지순례 가면은 그 택시들을 다 택시가 다 벤츠예요. 이스라엘은 자동차를 생산하지 못하니까 다 수입을 하는데 그 벤츠 그 밖에 그림을 전부가 두 사람이 어깨에 포도송이를 메고 가는 그림을 그려놨습니다. 이스라엘에서 자라는, 가나안 땅에 자라는 포도송이 12명의 정탐하는 사람이 갔다가 놀래 자빠져 온 겁니다. 너무나 엄청나기 때문에. 여러분, 포도송이가 우리가 먹는 요만한 한 송이가 아닙니다. 가나안 땅에 자라는 포도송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구경해 볼까요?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사람 한번 보세요. 사람하고 포도송이 한 송이를 보세요. 완전히 집채만한 거예요. 집채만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두 사람도 들고 가기 어려운 거예요. 두 사람도. 알갱이가 5천 알갱이, 6천 알갱이 이렇게 넘게 나오는데 이걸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포도하고 다른 거예요. 예수님을 믿게 되면 상상할 수 없는 열매가 맺혀진다는 겁니다. 기억하세요. 예수님을 원줄기로 삼고 그 가지가 되어 살아가는 인생은 하나님이 그렇게 어마어마한 열매를 맺게 하시는 거예요. 자기가 상상할 수 없도록 하나님 풍성한 열매, 아라리 열매가 되도록 하나님 해주시는 거예요. 나무라고 하는 것은 말이죠. 나무라고 하는 것은 가만히 있는 것처럼 보이죠. 바람 부면 그냥 막 이파리 흔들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아요. 뿌리와 줄기와 이파리와 열매가 계속해서 생명적인 교류를 하고 있는 겁니다. 생명적인 교류를 계속 하는 거예요. 예? 지금도 죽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예? 뿌리가 영양분을 공급해 주지요. 푸른 엽록소가 태양빛을 받아서 열매를 익혀가지요. 탄소 동화작용을 통해서 계속 생명적인 교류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뿌리, 줄기, 잎, 열매 서로에게 유익한 선순환을 통해서 그렇게 생명을 유지하는 거예요. 뿌리에서 잘려나갔다. 그냥 그거는 시험 보고 끝나는 것이요. 말라 죽는 거예요. 왜? 영양분을 공급받지 못하니까 죽는 것이죠. 사람의 인체도 비슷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에게 뭐 수백 가지의 이렇게 지체가 있지만 이 지체가 다 서로가 연결돼 가지고 서로를 공급을 해주고 또 쓸데없는 찌꺼기는 배출하고 이런 선순환을 통해서 우리 생명이 유지가 되는 거예요. 하나도 안 돼버리면 사람은 그냥 생명이 말라가 죽는 것이죠. 그 태아의 엄마 뱃속에 있는 태아도 엄마와 연결된 탯줄을 통해서 영양분을 공급받고 쓸데없는 찌꺼기를 탯줄로 통해서 빼내주고 이렇게 함으로써 태아가 자라는 것이에요. 생명적인 교류라고 하는 것은 계속해서 영양분을 공급받고 쓸데없는 것은 내보내고 이러면서 계속 생명이 자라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만든 자연 이치가 똑같죠. 모든 동식물들, 살아있는 동식물의 이치가 똑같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코로나 시대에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하나님 말씀을 먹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고 우리 안에 쓸데없는 죄악들을 회개하면서 다 배출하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의 작용을 통해서 영적인 생명을 유지해가는 것입니다. 예배를 안 드린다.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말씀의 교제가 끝났다. 그러면 무엇을 공급받아 그 사람이 영적으로 어떻게 살아간다는 겁니까? 그건 불가능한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은혜를 통해서 우리 자신을 들여다보고 하나님 앞에 쓸데없는 찌꺼기와 그리고 잘못된 죄악을 회개하면서 끊임없이 주님과의 영적인 교류를 하면서 영적인 생명을 유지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 외에는 포도나무가 없다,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이단의 교주들이 뭐 자기가 포도나무다, 자기가 뭐다, 다 헛소리고 다 거짓말입니다. 여기 와야 구원받고 몇 사람 안에 인쳐야 무슨 이긴 자가 되고 백마를 타고, 전부가 사기꾼들 얘기입니다. 예수님 외에는 포도나무, 생명의 나무, 부활의 나무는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우리가 흩어져서 삶의 자리에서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분들이 점점 많아집니다. 꼭 이게 핍박받는 시대처럼 사람이 흩어져 있습니다. 우리 이럴 때일수록 개인의 신앙이 매우 중요한 겁니다. 자기 신앙을 자기 지켜야 하는 겁니다. 예. 본인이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 있는 것을 늘 확인해야 되는 겁니다. 아빠는 아빠대로, 엄마는 엄마대로, 딸은 딸대로, 아들은 아들대로 본인이 개인적으로 주님과 교제를 하고 주님에게 붙어있는 가지인지를 자기가 확인해야 되지, 아빠만 잘 믿는다고 내한테 그 생명력이 공급돼요? 엄마만 잘 믿으면 나는 살아요? 그렇지 않아요. 제가 그렇게 얘기했는데 여러분 잘 들으세요? 여러분이 집집마다 자식들하고 휴대폰 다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휴대폰 저녁에 하루 종일 쓰고 휴대폰 갖다 놔놓고 아빠 하나만 충전하면 다 충전돼요? 예? 엄마 한 사람만 충전하면 대표로 다 충전이 되는 거예요? 한 사람 한 사람이 개개인으로 충전받아야 다음날 사용하듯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원줄기이신 예수님께 붙어야 영원히 살아가는 겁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붙어 있어야 하는 거예요. 예? 예. 예수님은 생명의 참 포도나무라. 만약에 붙어 있지 않으면 버려주고 말라주고 불태워 사라진다고 그랬어요. 예? 제가 어릴 때부터 우리가 다 교회 다닌 사람은 예수님은 생명의 참 포도나무 찬송 부르고 자랐습니다. 그때는 뭔 뜻인지 모르고 노래 불렀습니다. 예? 포도나무 가지는 너희들이니 살아있는 원줄기 내 몸에 붙어 잎도 크고 꽃 피어 열매를 맺자 주렁주렁 소담한 포도송이를. 그 주일학교 때부터 불렀던 찬송입니다. 아무 뜻도 모르고 그냥 노래 좋아서 외우고 불렀습니다. 내가 지금 생각해 보니까 정말 원줄기신 예수님께 붙어있지 않았다면 내 인생이 어떻게 될까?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내 인생이 어떻게 될까 한참 책상에서 내 인생을 돌아봤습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 집안에 술 못 먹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술을 메고 가지는 못해도 다 먹고 가는 사람들입니다. 잔치만 열리고 무슨 기가 제사만 지내면 술이 그냥 대병부터 막 술이 들어가는데 막 끝도 없이 술이 들어가지고 나중에는 전부 다 싸우는 거예요. 에? 형님 안 그랬습니까? 에? 이 사람은 뭔 소리야? 에? 이래가지고 막 다 술 먹고 마지막에는 진짜 개판 사판 오판이 되는 거예요. 제가 예수 안 믿고 예수 원줄기인 예수님 붙어 있으면 저는 아마 술에 아마 떡이 돼가지고 살고, 저는 어릴 때부터 싸움 좋아하고 이 공격하고 막 이런 걸 좋아하기 때문에 뭐 어디가 두드려 맞아가지고 병신이 됐든지 됐을 거야. 술 먹고 싸움 걸어가지고 터져가지고 이빨 다 나가고 뭐 그래 갈비 짝 다 나가고 그랬을 거야. 우리가 원줄기인 예수님 위에 붙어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얼마나 귀한 일인지. 제가 지난주에도 목사님들을 만났습니다. 그 목사님들이 제게 물었습니다. 아니 목사님, 왜 요즘 개척이 안 될까요? 교회가 너무 이미지가 안 좋아서 개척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개척하는 사람이 없고 개척에 성공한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내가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무슨 얘기야? 교회가 지금도 마찬가지고 과거도 마찬가지고 앞으로도 교회는 세상으로부터 비난을 받고 공격을 받을 거야. 세상과 교회는 다르기 때문에 항상 교회는 공격이 끊이지 않고 항상 비판하게 될 것이다. 그것 때문에 개척이 안 되는 것은 아니다. 문제는 개척하는 사람이 목숨을 걸고 하지 않기 때문에 안 되는 것이다. 목회에 목숨을 걸고 교회에 목숨을 갖다 걸고 인생을 걸어버리는데 왜 안 되느냐? 그게 안 되고 적당하게 편안한 길을 찾고 요새 뭐 이중직을 해서 돈 버는 길을 찾고 부인은 이게 안 된다는 것이지. 그냥 송충이 설밀 먹고 사듯이 올인하고 목숨 걸고 하나님 앞에 충성하면 왜 개척이 안 되겠어요? 이걸 못하니까 개척이 안 되는 것이지. 다 보조 몇 번 받고 다 끝나버린 거예요. 보조 받을 생각 다 끊어버리고 하나님 제 굶겠습니다. 하나님 안 주면 저는 굶겠습니다 하고 시작해봐. 왜 하나님 안 돌봐주겠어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교회를 들락날락하고 뭐 붙었다 떨어졌다 하고 그 열매 없습니다. 예. 막 집사로 임명받고 막 이래가지고 막 칭칭칭칭 뭐 떨어진 거 가만히 놨는데 바람 불으면 비닐까지 다 날아가 버려요. 다 날아가 버려요. 구원의 열매, 전도의 열매, 믿음의 열매 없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에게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는 겁니다. 붙어 있어야. 예? 여러분, 예수님이 부요하신데 어떻게 거기에 붙어 있는 가지가 가난할 수가 있겠습니까? 원줄기인 예수님이 빛이신데 어떻게 가지가 어두움 속에 살아갈 수 있습니까? 예수님 원줄기가 진리와 생명이신데 어떻게 가지가 비진리를 살아갈 수 있고 비도덕으로 살아갑니까?
우리 자신이 주님 옆에 붙어 있느냐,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하고 살아가느냐, 이런 것이 중요한 겁니다. 옛날에는 부흥회 하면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하잖아요. 그래서 시내에 있는 큰 교회 목사님 와서 부흥회를 하면은 부흥회 해서 감사하다고 교회가 다 가난하고 어렵고 하니까 부흥회 강사한테 내복 한 벌 해줬어요. 내복 한 벌, 사람은 아예 못 드리고 내복 한 벌 해주는 교회. 내가 가니까 한 달에 10,000원씩 주더라고요. 10,000원씩 주는데 내가 안 하려고 그랬지. 낮 예배 겨우 넉 장 이렇게 지금도 넉 장 설교하는데 넉 장 설교하고 나기 7분 만에 끝나버렸어요. 예배가 전부 30분 만에 끝나버리고 부끄러워 못 살겠더라고. 그래서 나오니까 라면 삶아주더라고. 그래 이제 끝인도 알고 이제 있었더만 목사님 오늘 밤 예배를 설교해서 그래. 낮에도 겨우 준비해가 뺏겨가 왔는데 밤에 어떻게 내가 가서 또 무슨 소리를 해야 된다는 게 하루도 준비가 안 되는데 그래 알겠습니다 하고 하루에 차가 4번 5번 알아가지고 그 세 번째 온 오후 2시 차고 집 와버렸지 그냥. 밤 예배 감당이 안 돼가지고. 그래서 목회를 시작하는 교회야. 열심으로 열심히 열심히 기도하고 교회 이렇게 이때 옛날에 여기에 이제 그 강대산 밑에 시멘트 바닥이라. 시멘트 바닥에 그게 하도 차가지고 장판 하나 달라고 해가지고 장판 하나 깔아놓고 밤새도록 그래서 철야하고 기도한 거예요. 그때 한 2년 동안 내가 늘 하나님 앞에 철야하면 기도했어요. 예, 하나님, 제가 하나님 이 길을 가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정말 이 길이 제 길입니까? 이렇게 하나님 앞에 늘 하나님을 묻고 내가 정말 평생 이 길을 가야 되느냐 기도하고 번민할 때야. 근데 그 교회에서 1년쯤, 1월에 부임해서 1년쯤 지났어요. 한 11월 말 되니까, 아, 집사님, 아까 있잖아요. 그 머리에 비녀 찌른 집사님 네 분이 따라 나오대. 전도사님, 오늘 또 우리 시내 갈 겁니다. 그래서, 아니, 뭐 장 보러 갑니까? 아, 이게 볼 일 있다고. 그래서 그 교회를 가려고 하면 강을 건너야 돼. 그 겨울에는 막 덩덩 거시고 뭐 얼음을 깨고 이렇게 건너야 돼. 배가 있으면 다행이고 나룻배 타고 가고. 이제 시내로 나왔어요. 아, 그 집사님들이요, 잊을 수 없어요. 이제 다 고인이 돼서 천국 갔어요. 저한테 안동시내 주황통 제일 비싼 양복점이 나를 데려가가지고 양복을 한 벌 맞춰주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이고, 내가, 아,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닙니다, 집사님. 그래도 목사님 성의를 무시하지 마라. 우리 그래 가난한 사람 아니다. 우리 다 농사지가 이번에 다 추수하고 다 수곡 수매가 돈 있다. 걱정하지 마라. <laughs> 이래가지고 나를 오히려 꼬우는 거예요. 안 걱정하지 말라고. 이래가지고 양복만 맞춰도 헌감한데 그때만 해도 조끼를 입던 시절이야. 그래서 조끼까지 하니까 37,000원이 나와버렸어. 나 돈도 안 잊어버렸는데 37,000원짜리 양복을 곤색에 콤비 이렇게 체크무늬 되는 걸 한 벌 사주는 거예요. 그래서 맞춰서 그때 다 맞출 때 맞추고 그렇게 그분들이 해서 할 수 없이 맞췄는데 그 사장이 그래. 여기 저 이름 뭐라고 적을까? 안쪽에 이름을 적어 또 그때만 해도. 요즘은 뭐 다 사니까 이름을 내가 그 할머니 네 사람 이름을 불러줬어요. 네 사람 적어달라 하니 사장이 너희 다 적습니까? <laughs> 내 이름을 적을 수가 없었어. 그 나한테 사랑을 베풀어준 네 분 이름을 다 이렇게 노란 걸로 이 색이 자 박아가지고 그 양복을 한 10년 이상 입고 다녔어요. 그래서 내가 결심했죠. 하나님, 내가 목숨 다하고 힘을 다해서 주님 길을 가겠습니다. 하나님만을 나의 주인으로 섬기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사명자의 길을 가겠습니다. 제가 결심하고 오늘까지 45년을 한 길로 왔는데 제 인생을 돌아보니 나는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원줄기에 붙어 있으니 하나님이 나한테 열매를 줬어요. 내 삶과 내 가정과 내가 섬기는 교회마다 하나님이 얼마나 많은 은혜와 복을 주셨는지. 정말 아까 포도알 봤죠? 내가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이 너무나 많은 열매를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원줄기신 주님께 붙어 있으면 열매는 주님이 절로 주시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충성만 하면 하나님이 저절로 우리 삶에 열매를 주신 거죠. 존 페이퍼라고 하는 사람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붙어 있다고 하는 증거는 뭐냐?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느냐? 기도, 말씀, 예배라고 했습니다. 따라합시다. 기도, 말씀, 예배. 요 세 가지가 자기가 주님 앞에 붙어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다. 여기에서 틀어지면은 그 사람 이미 원줄기에서 멀어지는 거야. 그 사람 메말라 가는 거야. 자기가 대단한 소리에도 영적인 교류는 되지 않는 거예요. 생명적인 교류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항상 우리가 기도를 힘쓰고 주님의 말씀을 듣고 예배를 나오는 것. 이것은 굉장한 우리 삶의 영적인 하나님과의 교류가 가능하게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초대교회 사람들이 뭐라고 불렀냐? 크리스티아노스. 이 헬라어로 크리스티아노스라고 하는 이 단어는 그리스도에게 붙어 있는 자다. 그런 이름입니다. 붙어 있다라는 거예요. 껌딱지처럼 붙어 있는 거예요. 세례받은 자가 아닙니다. 집사가 아닙니다. 그리스도에게 붙어 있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그 사람에게 열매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의 열매로 살아갈 수밖에 없고 죄의 나무로 인생을 끝내야 할 사람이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 인생을 접붙여 줘서 우리가 예수님의 나무, 포도나무에 접붙임을 받는 사람이 됐습니다. 여러분, 우리 남은 생에 원줄기인 예수님께 늘 붙어서 기도와 말씀과 예배 생활을 통해서 우리 주님이 공급해 주시는 우리가 메고 가기도 어렵고 지고 가기도 어려울 만큼 풍성한 은혜와 열매를 맺는 여러분의 생애가 되시기를 바랍니다.